누워있으면은 올라오고 <laughs> 그윽하게 쳐다보고 그러다가 또 갑자기 깨물고. 네. <laughs>
경련을 10시간 정도 계속 하게 되었고 마지막은 결국에는 안락사를 하게 됐고요.
제가 수의사가 된 게 후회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살면서 처음으로.
저는 얼마 전까지 제 인생에서 가장 친했던 친구 모리와 함께 있었던 수의사 엄태흠입니다.
저에게 반려라는 의미를 알려준 대박이를 6년 전 떠나보낸 수의사 김세현입니다.
3년 전에 남이었다가 저희 새로운 가족이 된 둥이를 보낸 구상엽 수의사입니다.
그래서 우는 것 같은데? <laughs> 모리를 처음 만난 순간 아직도 기억이 나는데 제가 아마 그 수의학과 들어가고 나서 바로였을 거예요. 그때 반려동물 한마당이라고 대학교 축제 같은 걸 했는데 거기에 어미랑 이제 새끼 한 3마리 정도였던 것 같은데 그 일가족 자체가 전부 다 이제 피부병이 되게 심하게 걸려서 누가 봐도 나 되게 아파요 이런 상태로 고양이 한 마리가 약간 친구 왠지 나를 막 되게 좋아하는 것 같은 거예요. <laughs> 뭔가 운명을 느꼈죠. 그래서 아, 저 고양이를 내가 키우고 싶다라고 해서 데리고 왔고 병든 고양이를 이제 집으로 데리고 온 게 첫 번째 순간이었습니다.
저는 형도 수의사예요. 그래서 반려동물을 같이 지내본 적이 없어가지고 형 아는 이제 지인에게 이제 고양이를 이제 데리고 왔었는데 완전 새하얀 흰색 고양이였고 몸집이 꽤 많이 컸어요. 그때부터 시작을 해서 지금 많은 고양이들과 함께 하고 있는데 반려라는 의미를 알게 해준 첫 번째 그런 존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대박이라는 존재가. 네.
다른 분들은 보통 강아지를 어린 나이 때 데리고 오거나 아니면 구조를 하거나 이런 부분이 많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제 아내를 3년 전에 만나게 되면서 그때 노견으로 저한테 왔습니다. 보통은 노견을 저는 수의사가 되고 나서 환자로만 만나다가 가족이 아픈 강아지가 되는 거는 굉장히 생소했었어요. 이 친구가 처음에 왔을 때도 배 안에는 한 2리터 정도의 많은 복수를 가지고 <laughs> 그러니까 처음에는 진짜 임신한 것처럼 이거 수컷이었는데 <laughs> 내가 이렇게 불뚝하게 온 부분이 굉장히 좀 신선했습니다. 어떻게 보면. 근데 또 저희 아내도 수의사거든요. 그래서 으쌰으쌰 아이의 노년을 같이 책임져 주자라는 마음도 있었습니다.
모리 자랑을 하자면 예전에 어르신들 그런 얘기 하잖아요. 경상도에서 아, 고네이들은 뭐 모른다, 주인이 뭐 없다 이런 얘기를 막 많이 하시거든요. 그래서 충성심이 없다든지 뭐 와도 뭐 본체 원체 한다든지 이랬는데 모리는 진짜로 충성스러운 친구였어요. 옆을 총총총총총총 계속 따라. 특히나 제 코에서 냄새가 많이 나는지 제 코를 핥는 걸 진짜 좋아해가지고 나중에 만약에 모리보다 내가 먼저 죽으면은 내 코를 말려서 모리한테 줘라 <laughs> 이런 유언 아닌 유언을 가족들에게 남길 정도로 <laughs> 코를 진짜 핥는 걸 좋아해가지고 블랙헤드가 좀 있는 편인데 <laughs> <laughs> 우리 관리사입니다.
아, 그 정도로. <laughs> 관리를 해줬군요. 네.
나만 되게 이렇게 많이 따르고 사랑을 받고 있구나 이런 걸 엄청 느끼게 해주는 고양이였어서 지금도 이제 보고 싶은 그런 부분 중에 하나고 그리운 부분 중에 하나고 그래요.
맞아요. 저도 대박이가 정말 항상 옆에서 잤어요. 침대에 있으면은 따뜻한 거를 또 고양이들이 좋아하기 때문에 이불 속으로 들어오고, 고양이들이 말씀하신 것처럼 보호자를 모른다.
<laughs> 그렇죠. 약간
근데 이제 지내보면은 그걸 알게 되는 것 같아요. 아는데 안 해주는 거다. 네. <laughs> 강아지들은 이제 다 해주지만 고양이들은 다 알면서 안 해주는 거를 느끼게 되더라고요.
<laughs> 그렇죠.
같이 지내보면은. 네.
친구들 자꾸 이제 생각하면은 뭔가 <laughs> 울컥울컥해서 좀 얘기하기가 오늘 되게 힘들긴 한데.
밤이었어요. 갑자기 아이가 경련을 엄청나게 하더라고요. 그래서 계속 경련을 멈추게 하려고 시도를 했으나 멈추지 않더라고요. 경련을 한 10시간 정도 계속 하게 되었고, 제가 항상 일하고 익숙했던 병원에 아이를 이동을 시켜서 더 이상은 치료가 좀 어렵다라는 판단이 서서, 이게 되게 <laughs> 잔인한 거일 수 있는데 아내가 옆에서 지켜보는 상황에서 제가 이렇게 손가락을 딱 움직이면 심장이 이제 멎는 그런 주사를, 안락사 약물을 적용을 시켰죠. 마지막은 결국에는 안락사를 하게 됐고요. 근데 또 지나고 나니까 후회는 없습니다. 그렇게 10시간 동안 경련을 했으면 사실 뇌가 녹는 그런 고통이었을 거거든요. 고통에서 또 해방을 해줬고, 또 18살이라는 긴 어떻게 보면 영화를 제 손으로 편하게 마무리 시켜줘서 그 친구도 어떻게 보면 그냥 마냥 저를 미워하지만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들어서 좀 시원섭섭한 그런 날이었습니다.
대박이는 나이가 이제 9살 정도였어요. 그래서 엄청 어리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이제 엄청 또 노령까지는 아닌 그런 정도의 나이였었는데, 저도 좀 더 빨리 알아채 줄 걸, 검진을 좀 해줄 걸. 검진하기가 정말 쉽지 않았어요. 그래서 대소변을 다 볼 정도로 병원을 가면은, 그래서 잘 먹고 잘 놀고 하던 나이였기 때문에 전혀 이제 예상을 하지 못하고 있었는데, 어느 순간 이제 계속 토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이제 원장님 계시는 이제 병원도 가서 CT도 찍고 개복도 해서 이제 했었는데, 저는 그때 정말 보호자였던 것 같아요. 네. 내가 모르는 뭐라도 있어서 살릴 수 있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으로 이제 갔었던 거죠. 근데 장이랑 이제 배 안에 종양이 너무 가득 차서 장이 다 막혀서 어떻게 이제 드러낼 수 있는 수준도 아니었었고, 며칠 내로 이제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많은 준비를 하지는 못했었지만 많이 간식을 못 줬어가지고 간식을 줬어요. 가기 전에.
그런데도 정말 잘 먹었거든요. 그래서 행복하게 갔을 거라고 생각해요. 대박이는 많이 아프고 불편했을 텐데 씩씩하게 잘 버텨주고 잘 저희가 이별한 것 같아요. 네.
상태가 안 좋다는 거는 알고 있었지만 이렇게 관리를 하면서 오래오래 잘 살았으면 좋겠다 하고 있었는데 밤에 잘 있었어요. 잘 있어 이렇게 하다가 갑자기 아우 하고 이게 평소와 다른 울음소리를 내서 가보니까 애가 가만히 앉아서 숨만 이렇게 책책 쉬고 있는 거죠. 그래서 청진을 했는데 이게 심박수가 느린 거예요. 심박수가 느리고 심장이 이제 불규칙하게 뛰어서 제가 얼마 되지가 않아서 그때 저는 알았어요. 오늘 모리가 죽을 거란 거. 그리고 제가 수의사가 된 게 후회스러운 순간이었습니다. 살면서 처음으로. 왜냐면 내가 애가 죽을 거라는 걸 수의사이기 때문에 알아버리는 게 싫었어요. 아직 내 옆에서 숨을 쉬고 있는데 죽게 될 거라는 걸 나는 먼저 알아버리고 희망을 가질 수 없는 게 너무너무 원망스러웠고, 그때는 진짜 제 머릿속에서 수의학에 대한 지식을 다 없애버리고 싶을 정도로 절망스러운 순간이었고, 운전을 해서 병원까지 가는데 도착을 해가지고 심폐소생술을 진행을 했지만 아니나 다를까 지금 이제 벌써 심박이나 이런 것들은 없던 상태고 약물 반응도 없던 상태였어요. 그래서 지금 와서 제일 후회가 되는 부분이 있다면 거의 이제 사망한 상태지만 그래도 마지막에
안락사 약물을 넣어주고 싶었어요. 편안하게 갈 수 있도록. 근데 눈물 때문에 눈도 잘 안 보이고 손이 너무 떨려서 머리를 이제 혈관 라인을 잡아주지 못해서 안락사 약물을 넣어주지 못한 게 유일한 이제 후회되는 거예요.
수의사가 다른 보호자분들이랑 다른 거는 같은 품종이나 너무 똑같이 생겨 있으면 몰래 오열하기도 하고.
대박이가 가게 된 이유가 장에 이제 종양이 생겨서였었는데 츄르를 그래도 먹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렇게 좋아하는데 더 많이 줄 걸.
나중에 만나도 잘 지냈냐고 보고 싶었다고 말해줄 수 있을 것 같아요.